자, 이 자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뿐만 아니라 윤건영과 임종석도 발등에 불이 떨어져 가지고 지금 아주 큰일 났습니다. 자, 탈원전 과정 감사 착수를 하자 그 최재형 감사원장에 대해서 임종석이가 임기를 보장해 주니까 정치를 하네 <laughs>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. 이딴 얘기는 임종석이나 그 더불어민주당 애들한테 다 해당되는 거죠. 문재인 밑에 있는 청와대 비서관들이나 장관, 차관이나 또는 공공기관에 있는 자들 쳐놓고 문재인이 명령에 따라서 정치에 관여하지 않은 자가 있나요? 싹 다죠. 지들은 맨날 밥 먹고 하는 게 정치질을 하죠. 그런데 최재형 감사원장이 헌법에 명시된 감사원의 직무를 충실히 실행하겠다는데 정치를 한다라고 더럽게 뒤집어 씌우는 거죠. 그러니까 이렇게 임종석이가 말한 거 보면 정치란 더럽다라는 이미지를 썼죠. 그럼 정치하는 임종석은 얼마나 더럽겠습니까? 정치하는 문재인이는 얼마나 더럽겠어요. 지가 지 얼굴에 정치인은 쓰레기다, 정치인은 시궁창이다 라고 말하는 임종석 수준도 참 알만하죠. 그러니까 정신이 없다는 거예요. 지금 막 발뺌하고 그냥 넘어가기 바쁘고 앞뒤 가르지 못하고 임종석이 혼이 다 빠졌다라는 것을 이걸 보면 알아요. 자, 임종석은 최재형 감사원장에게 도 넘었다. 전광훈 냄새 난다. <laughs> 임종석이 정신이 나가가지고 막 갖다 막 붙이죠. 그러니까 얘네들은 무슨 얘기를 할 때 논리적으로 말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막 갖다 어떻게 프레임을 씌우고 더러운 이름을 갖다 씌워가지고 막 하려고 그러죠. 그런데 전광훈 냄새 난다는 게 도대체 무슨 냄새입니까? 전광훈 냄새. 임종석이한테 그럼 무슨 냄새 나나요? 아니, 전광훈 목사한테 무슨 냄새가 나나요? 이거 전광훈 목사님 가만히 계시면 안 되고요. 임종석을 향해서 이거 명예훼손죄로 임종석 고소하시기 바랍니다. 전광훈 목사님, 전광훈 목사님 냄새 나신대요. 무슨 냄새가 나시길래 전광훈 목사님 이렇게 모욕을 당해야 합니까? 우리 전광훈 목사님 제가 볼 때 냄새 하나도 안 나시던데, 냄새가 아니라 향기가 나시는 분이시던데, 문재인과 전투하는 향기, 예, LA와 똑같은 문재인과 전투하는 향기 나시는 분이던데, 냄새는 임종석한테 많이 나죠? 뻘건 불구죽죽한 냄새.